뭐 크게 해드리고 싶어도 해드릴 방이 사실 어렵게 없어요. 네. 이거를 올리자니 너무 큰 차이가 나버리더라고.
그쵸, 그쵸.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세세한 거.
예. 음, 모자이크에 약간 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음. 어, 지금 내일?
네, 이제
네, 한번 그래서 제가 지금 출근해야 되니까.
내일 다시 미팅 하시는 걸로 잡을까요?
네, 내일? 아, 내일 가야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 둘 중에 고민했거든.
응. 응. 아빠 저기 갔어. 아빠한테 가봐. 응. 유찬이는 부릉부릉 하자, 부릉부릉.
운전해, 유찬이 운전.
안녕. <laughs>
내려. 아빠가 아직 이모부.
온이야, 온이야, 엄마 봐봐. 우리 맘마 먹고 이사 가는 거야. 맘마 먹고 이사 가자. 이사 가자. 부릉부릉 타고 이사 가자. 오케이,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현아, 핸드폰이 어떻게 하지? 야? 강아지는? 마마.
엄마.
숟가락? 혜훈이도 숟가락으로 맘마 먹어. <gasps> 어지.
응, 오이? 응, 오이 먹었지. 어, 어제 아빠가 오이 줘서 먹었지. 응, 엄마. 응. 혜나 누나 깨워줘. 누나 일어나. 누나 일어나. 누나 토닥토닥 해줘, 혜연이가. 누나 자장자장 해줘. 자장자장 자장자장 자장. 누나 자장자장 해, 누나. <laughs> 아빠. 누나 깨워줘, 혜연아. <laughs> 응? 피곤해?
금요일마다 신는 거. 제가 운동하는 지 형이 좋겠다.
아, 뭐 저희 책임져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박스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그거만 키 뭐지? 카드키나 이런 것만 없는 것 같아요.
일어나. 언니야.
얘는 누구야? 토끼? 토끼는 뭐를 좋아해? 아니, 토끼는 뭐를 좋아해? 당근?
아빠? 아빠 갔지? 아빠 출근했지? 응?
지하로 오니까 쓰레기를 못 버리겠어.
이거. 응. 이모가 청소 어떻게 했어? 이모가 청소 어떻게 했어? 응. 응, 엄마 짜장면 줄게.
맛있어? 많이 먹는 거 처음인데?
음?
어머머머머머머머. 또 먹고 싶으면 얘기해. 마마.
<laughs> 짜장 묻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나도 좀 묻혀야겠다. 어떤 거 줄까? 이거?
근데 있죠.
안녕해줘, 안녕. 안녕. 이렇게 안 돼. 둘, 셋.